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플라스틱 카드 한 장을 긁을 것입니다. 카페에서, 온라인 쇼핑몰에서, 혹은 주유소에서. 이 작은 행동은 너무나 일상적이어서 우리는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지 않죠. 그 플라스틱 카드는 바로 신용카드입니다. 결제하는 순간 마치 내 돈을 쓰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환상에 가깝습니다. 신용카드의 본질은 돈을 빌리는 도구, 즉 대출입니다. 은행에서 제공하는 소액 신용대출 상품을 지갑에 쏙 들어가는 편리한 형태로 포장해 놓은 것에 불과하죠. 이는 여러분의 계좌에 있는 돈을 즉시 인출하는 체크카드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체크카드는 내 돈을 쓰는 것이지만 신용카드는 남의 돈, 즉 은행의 돈을 잠시 빌려 쓰는 것입니다. 신용카드는 구매와 실제 결제 사이에 의도적인 시간차를 만듭니다. 오늘 물건을 사고 한 달 뒤에 명세서를 받고 정해진 날짜에 돈을 갚는 구조죠. 바로 이 시간차 때문에 온갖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소비자와 은행 사이에 정보와 권력의 격차를 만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원하는 것과 나중에 실제로 감당할 수 있는 것 사이의 위험한 격차 말입니다. 이 격차 속에서 은행은 막대한 이익을 얻고 소비자는 빚의 굴레에 빠지기 쉽습니다. 신용카드 산업은 은행에게는 정교하게 조율된 돈 버는 기계입니다. 그들의 이익은 엄청나며 그 모든 수익은 카드 소지자인 여러분으로부터 나옵니다. 가장 큰 수입원은 바로 이자입니다. 미국의 평균 신용카드 이자율은 20%를 넘어섰습니다. 10만 원짜리 구매가 순식간에 12만 원의 빚이 될 수 있으며 상황은 거기서부터 악화될 뿐입니다. 수수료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연회비, 연체료, 현금 서비스 수수료, ATM 선불 수수료와 높은 이자율 작아 보이지만 합쳐지면 막대합니다. 은행은 거의 모든 시나리오에서 자신들이 이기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화려한 광고는 자유와 보상을 말하지만 무대 뒤의 계산은 숨깁니다. 이것은 사업의 부작용이 아니라 사업의 핵심입니다. 포인트, 마일리지, 캐시백. 이것들은 신용카드 업계가 부르는 유혹적인 사이렌의 노래와 같습니다. 새로운 고객을 끌어들이고 기존 고객이 더 많은 돈을 쓰도록 유도하는 반짝이는 미끼죠. 이 미끼는 공짜 돈이라는 환상을 심어주며 우리의 소비 결정에 깊숙이 파고듭니다. 1% 캐시백, 주유나 식료품 구매 시 5% 할인. 언뜻 보기엔 아주 좋은 거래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교하게 설계된 심리적 함정입니다. 예를 들어 2% 캐시백을 받기 위해 100만 원을 썼다고 가정해 봅시다. 2만 원을 돌려받았으니 이득인 것 같죠. 하지만 만약 이 금액을 바로 갚지 못하고 연 20%의 이자가 붙는다면 어떨까요? 단 몇 달 만에 캐시백으로 받은 혜택은 눈 녹듯 사라지고 오히려 더 큰 빚을 지게 됩니다.
이 보상 시스템은 여러분의 소비 습관을 미묘하게 조종하여 거의 항상 은행에 유리한 방향으로 이끕니다. 보상의 진짜 목표는 여러분에게 공짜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더 많이, 더 자주 카드를 긁게 만드는 것입니다. 2% 캐시백이라는 작은 보상이 사실은 필요 없었던 세 번째 배달 음식을 합리적인 소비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5만 마일리지라는 숫자는 근사해 보이지만 막상 사용하려고 하면 성수기 이용 불가 블랙아웃 기간 같은 제한과 각종 추가 요금 때문에 그 가치가 크게 떨어집니다. 작년에 5만 마일로 갈 수 있던 곳을 올해는 6만 마일을 요구하기도 하죠. 기억하십시오. 포인트와 마일리지는 은행이 발행하고 통제하는 사적인 화폐입니다. 그들은 언제든지 약관을 변경하여 여러분이 쌓아온 포인트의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결국 이 게임은 잔액을 매달 전액 상환하지 않는 한 여러분이 이기기 매우 어려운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최소 결제 금액은 신용카드 명세서에서 가장 위험한 기능 중 하나입니다. 200만 원 청구서의 최소 결제 금액은 단 4만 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만 내면 빚의 악순환에 빠집니다. 200만 원을 갚는데 10년 이상 걸릴 수 있고 이자만 수백만 원입니다. 최소 결제의 대부분은 지난달 이자로 빠져나가고 원금 감소는 미미합니다. 제자리 걸음하며 빚을 지고 있다는 특권의 비용을 냅니다. 연 21%의 500만 원 잔액이라면 첫 달 최소 13만 7,500원 중 약 8만 7,500원이 이자, 원금은 5만 원뿐입니다. 이 패턴이면 30년 플러스 이자만 900만 원 이상이 됩니다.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매달 전액 상환뿐입니다. 부유한 사람들과 일반 사람들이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방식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가 부와 빚의 경로를 가르는 결정적 분기점이 되기도 합니다. 부유층에게 카드는 소비를 늘리는 도구가 아니라 이미 계획된 예산 안에서 현금 흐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도구입니다. 그들은 신용카드를 지불유예 증서, 즉 IOU처럼 생각합니다. 편리함, 자동화된 지출 추적, 그리고 현금보다 훨씬 강력한 사기 방지 및 구매 보호 차지백 기능을 적극 활용하죠. 하지만 이 모든 혜택은 한 가지 대원칙 아래에서만 유효합니다. 바로 오늘 내 통장에 있는 현금으로 지불할 수 없는 것은 신용카드로 절대 사지 않는다는 원칙입니다. 이것이 부자들이 절대 넘지 않는 선입니다. 그들은 카드를 약 30일간의 무이자 소액 대출처럼 활용해 float를 관리합니다.
예를 들어 월급날이 25일이고 카드 결제일이 14일이라면 그 사이 기간 동안 현금을 다른 곳에 잠시 묶어두거나 단기 투자에 활용할 수도 있죠. 물론 결제일 전에는 반드시 전액 상환합니다. 포인트나 마일리지는 그저 부수적인 혜택일 뿐 지출 결정을 좌우하지 않습니다. 모든 지출은 사전에 세워둔 예산과 현재 보유한 현금에 의해서만 결정됩니다. 반면 많은 사람들은 신용 한도를 마치 자신의 추가 소득인 것처럼 착각합니다. 당장 현금이 없어도 살 수 있다는 생각에 소비의 문턱이 낮아지고 결국 잔액을 이월하며 고금리 이자를 무는 최소 결제의 덫에 빠지게 됩니다. 결과는 극명하게 갈립니다. 한쪽은 현금 흐름을 통제하며 자산을 불려나가고 다른 한쪽은 보이지 않는 빚의 사슬에 묶여 재정적 자유를 잃어갑니다. 기억하십시오. 신용카드는 거래를 기록하고 잠시 지불을 미루는 도구이지 미래의 소득을 당겨 쓰는 대출이 아닙니다. 월말에 전액 상환할 능력이 없다면 그것은 당신이 감당할 수 없는 지출입니다. 이자와 수수료만이 은행의 이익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첫째, 가맹점 수수료입니다. 거래액의 1.5%, 3.5%를 부담합니다. 이 비용은 가격에 반영되어 모두에게 숨겨진 세금처럼 작동합니다. 당신의 1.5% 캐시백은 이미 부풀려진 가격에서의 환급일 뿐입니다. 둘째, 데이터입니다. 어디서 무엇을 얼마나 샀는지 이 정보는 수집 분석되어 정교한 프로필로 바뀝니다. 그 결과 고도로 타겟팅된 마케팅이 당신의 취약점을 파고듭니다. 개인 식별은 규제되지만 익명화된 집계 데이터는 판매될 수 있습니다. 유혹은 맞춤화되고 예산 준수는 더 어려워집니다. 편리함의 대가는 사생활과 평정입니다. 신용카드는 도구입니다. 잘못 쓰면 파괴하고 규율로 쓰면 유용합니다. 첫 번째, 실제 가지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이 쓰지 마세요. 두 번째, 매달 예외 없이 전액 상환하세요. 세 번째, 보상을 얻기 위해 구매하지 마세요. 네 번째, 연회비 카드는 본전을 뽑는지 계산하세요. 다섯 번째, 여러 장 만들지 마세요. 한두 장이면 충분합니다. 여섯 번째, 명세서를 꼭 확인하고 오류 사기를 즉시 신고하세요. 일곱 번째, 리볼빙과 현금 서비스를 피하세요. 여덟 번째, 10만 원 이상의 비필수 구매는 24시간 규칙을 두세요. 아홉 번째, 보너스 포인트 프로모션을 경계하세요. 열 번째, 전액 자동이체를 설정하세요.